고유 명절인 추석날 저녁 뜻깊은 행사에 사회를 맡은 율곡면 청년회 사무국장 강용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수석 부회장 남충현 회원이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14회 율곡면 한가위 가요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사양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패 율청 제2024-1호 강호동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열정으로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특히 율곡 청년의 발전에 관심을 가지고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셨기에 그 고마움을 기리고자 전 회원의 뜻을 모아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2024년 9월 17일 율곡 청년회장 김성경 외 회원일동. 감사패 율청 제2024-2호 이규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9월 17일 율곡 청년회장 김성경 외 회원일동. 전체 차렷 경례. 수상하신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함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상하신 두 분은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패 율청 제2024-3호 율곡면 전 면장 김용배.
귀하께서는 2023년도 율곡면장으로 부임하며 율곡 청년회의 깊은 관심과 애정으로 청년의 발전은 물론 이번 한가위 가요제에 많은 예산을 확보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고 율곡면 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므로 전 회원의 뜻을 모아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2024년 9월 17일 율곡면 청년회장 김성경 외 회원일동. 차렷 경례. 다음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청년회장 김성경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많은 내빈 및 면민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석은 음력 8월 중 달이 가장 밝은 달이며 풍족하게 익은 곡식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는 날이기도 하지만 온 가족이 한 집에 둥글게 앉아 밥을 먹으며 담소도 나누고 이웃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는 명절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율곡 면민이 풍요로운 마음을 나누고 화합을 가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면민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이 따뜻하고 농작물과 재산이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보름달 하늘 아래 가요제를 즐기며 좋은 기운 얻어가시고 저 뒤에 또 만남의 광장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음식 드시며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clears throat> 더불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아무 일 없는 남은 한 해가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즐거운 한가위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희망찬 미래 합천, 합천 국민과 함께라는 슬로건으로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김윤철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리 율곡 면민 여러분, 그리고 고향을 찾아주신 향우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추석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합천군수 김윤철입니다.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에 귀한 손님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 축사를 저보다 먼저 하라는 얘기는 정말 금이 환영하신 또 우리 농업 농촌을 대표하는 농민 대통령으로 이래 자리매김해 주신 우리 강호동 우리 회장님에 대해서 또 이렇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드리라고 저를 먼저 시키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감사패를 받으셨지만은 이 후배들이 주는 감사패는 정말 귀한 감사패입니다. 강호동 회장께서 이렇게 청년회에서 또 마련해서 감사패를 주셔서 제가 마음이 그냥 흐뭇합니다. 우리 강호동 회장님과 또 이규수 우리 국장님께서 또 이래 국장님으로 공로연수를 하고 계시지만은 율곡면 발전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해주셨고 우리 합천을 발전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해주셨습니다. 또 김영배 전 면장께서도 율곡 발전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또 해주셨죠. 우리 세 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늘 이렇게 추석입니다. 정말 가족과 같이 또 오래간만에 만난 친지들과 좋은 자리를 하셨을 거고, 이제 저녁에 김성경 우리 율곡면 청년회장을 비롯한 우리 회원님, 또 부녀 회원님, 또 저 도로에 보니까 방범대에서 도로 관리도도 해주시고 뒤에 봉사활동하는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와주셔서 이렇게 또 같이 자리를 해주셨네요. 정말 오신 분들 위해서 봉사하는 단체 같습니다. 정말 율곡 우리 김성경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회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 율곡면의 발전이고 앞으로 율곡면이 가야 될 성장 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군수로서 율곡면 발전을 위해 열심히 행정적인 지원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도 아시다시피 사는 곳이 율곡입니다. 노양입니다. 오늘 제 가족이 같이 올라 했습니다만 손님이 오셔서 아마 좀 늦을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는 데는 또 우리 기관, 우리 정경희 면장님, 강홍윤 우리 조합장님, 또 우리 요 군의에서 또 많이 와주셨습니다. 우리 박안나 부의장님, 김문수 의원님, 우리 이한신 의원님들께서도 한 뜻으로 도와주셨다는 제 말씀을 또 드리고, 오늘 또 우리 장문철 대표께서 와 계십니다만은 또 율곡 출신으로서 합천군에 생산되는 농산물을 우리 제가격을 받아주기 위해서 막 백방으로 다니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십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또 보니까 우리 전직 회장님들이 많이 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조건수 본부장님 고맙습니다. 큰 나무 밑에 큰 그늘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또 우리 이강수 우리 연수원장님 도와주시고, 도기문 우리 지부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노인의 우리 회장님께서 또 이래 일찍 오셔서 잘 해주시고, 기관 사회단체장님 모두 참석을 해주셨네요. 정말 이게 참 이 행사를 한번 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정말 우리 면민 여러분들께서 또 뭉쳐서 큰 장족의 발전이 있기까지 도움을 주신 여러분께 군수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원래는 참 유난히 더웠습니다. 추석이 여름인 것처럼 오늘도 무더웠습니다만은 이렇게 음식 준비하시고 또 손님들 모시기 위해서 고생하신 우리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저녁 마음은 시원한 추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시간, 멋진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평소 존경하고 사랑하는 율곡 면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조금 전에 소개받은 농협중앙회장 강호동입니다. 먼저 제14회 율곡 면민 한가위 가요제를 준비하신 우리 김성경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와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우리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귀한 발걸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우리 합천군정을 열심히 이끌어 가시고 또 항상 제가 조합장 할 때도 소개를 할 때 준비된 우리 군수님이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 했습니다. 우리 김윤철 우리 군수님 참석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또 우리 저하고 같이 농협에 있다 보니까 함께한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조건수 우리 지역 본부장님, 아마 제가 없었으면 소개를 좀 일찍 받을 건데 제가 있다 보니까 아마 소개를 좀 늦게 받는 것 같습니다. 우리 본부장님 와 계시고 또 우리 영업 본부장도 오고 또 창녕농협연수원장님도 오시고 지부장도 오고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근의회 평소 존경하는 박안나, 김문수 우리 또 이한신, 이름 바뀌었어요. 이한신 우리 의회 의원님도 참석해 주시고 정말 합천군 발전을 위해서 우리 군수님하고 멋지게 또 이렇게 함께 노력해 주시고 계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주민식 우리 노인 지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밀곡 면장님을 비롯한 기관 사회 단체장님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우리 또 농업 농촌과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이 권익 신장을 위해서 또 제 후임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강호윤 조합장님을 비롯한 우리 조합원 여러분 참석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특히 우리 장문철 합천유통 대표님도 오시고 또 대구서 향후에 또 많이 오신대요. 우리 장호석 내천에 달서구 구의회 의원이십니다. 또 직접 또 귀한 걸음 해주시고 향후에 회장님, 총무님 등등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우리 율곡 면민 여러분 잘 계시죠? 저는 올 1월 달까지 율곡 농협조합장으로 5선체 이렇게 여러분께서 마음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제가 큰 대가 없이 농협조합장 5선이라는 역할을 마무리하고, 특히 율곡 농협 면민과 조합원 여러분께서 적극적인 지지를 해주신 덕분에 영광스럽게 제25대 농협중앙회장으로 1월 25일 날 당선이 돼서 지금 열심히 우리 농업농촌을 위해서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율곡 면민 여러분께서 성원해 주신 덕분이 아니겠나 생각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참 이렇게 인사말을 드리다 보니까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정말 어려울 때 조합원 여러분께서 마음을 주셔서 함께 해주시고 또 도와주신 덕분에 우리 율곡농협이 전국에서 규모는 적습니다만 강소농협으로 이렇게 발돋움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농협중앙회장으로서 여러 가지 전국의 일련의 일들을 여러 가지 생각을 해가면서 특히 농업농촌과 농업인의 어려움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우리 율곡면의 어려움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특히 우리 합천군도 우리 김윤철 우리 군수님께서 열심히 또 노력하고 계십니다만 그래도 전국적으로 농업농촌 우리 정말 이런 농업인이 어렵다 보니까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것도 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도 농협중앙회장을 하면서 내 고향 합천을 위해서 역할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면은 김윤철 우리 군수님과 함께 의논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 또한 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 이 추석 명절을 맞았습니다만 옛날 같은 그런 기분이 안 드시죠, 그죠? 옛날에는 참 우리 6남매, 7남매 데리고 할 때 다 객지에서 명절 때 다 왔어.
가족과 이웃과 친척들이 다 이렇게 오손도손 마음도 나누고 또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했던 그런 추억이 새롭습니다만, 요즘은 또 핵가족이 되고 또 워낙 이렇게 각박한 세상을 살다 보니까 아마 고향에 내려오시는 그런 경우도 좀 드문 것 같습니다. 제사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마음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율곡면에 거주하시는 우리 율곡면민들께서는 내 고향 율곡을 지킨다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생활해 주십사는 부탁의 말씀 또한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율곡면 청년회에서 14번째 아마 이렇게 주관을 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년제로 하고 있는데, 또 이런 한가위 가요제를 통해서 우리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 이웃들이 또 면민들이 또 이렇게 모셔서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는 그런 또 좋은 시간을 갖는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있을 때도 우리 청년 회원 가족 여러분들이 또 많은 음식을 해서 또 손님들을 접대하고 이런 것을 많이 봤습니다. 오늘도 고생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 번 더 함께해 주신 우리 향우 여러분, 그리고 율곡 면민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정말 반갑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중앙회장으로서 내 고향 합천 율곡을 왔을 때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 뭔가는 정말 이렇게 가슴이 벅차다는 그런 생각도 한번 가져봤습니다. 바로 앞으로 중앙회장을 하면서 우리 합천군과 율곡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경남도에 누가 안 되는 그런 농협중앙회장이 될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드리면서 오늘 한가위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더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역대 청년 회장님을 대표하여 제15대 장문철 합천유통 대표께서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15대 율곡청년회 회장 장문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그 율곡면 한가위 가요제가 제가 청년회 부회장 할 때 기획해서 만드는 것 같은데 벌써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특히 우리 그 율곡면은 우리 농협중앙회 회장님도 탄생을 하셨고 또 우리 김현철 군수님께서도 율곡으로 아마 이사와 살면서 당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곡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 특히 오늘 그 우리 직전 회장님들이 많이 안 보이시던데 저 위에 선배 회장님이신 박재하 우리 회장님 나와 계시고 아까 주영신 회장님 잠깐 뵌 것 같고 그다음에 강호윤 우리 조합장님 회장님 뵌 것 같습니다. 이 한가위 가요제가 저희들이 기획하고 만들 때는 고향에 오신 분들이 고향 와서 가족 친지 외에 동민들을 같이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율곡농협 앞에 저희들이 그 무대를 설치해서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많이 성장해갖고 제14회가 되면서 이렇게 좋은 무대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김성경 회장님 이하 청년회 회원 여러분께서 고생해 주시는데 저희들 선배 회장단에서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냉장고와 송아지 당첨돼서 즐거운 한가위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지 못하시고 대신 축하 전문을 보내신 신성범 국회의원님의 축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합천 군민 그리고 율곡 면민 여러분, 국회의원 신성범입니다. 민족의 명절인 한가위에 개최되는 제14회 율곡면 한가위 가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요제 개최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율곡면 청년회 김성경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가요제에 참가하는 분들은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율곡면의 새로운 가수 탄생을 기대합니다. 이웃과 함께 웃고 즐기는 사이에 스트레스는 날아가고 무엇보다 삶의 활력을 찾는 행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율곡면 한가위 가요제가 더욱 번창하고 사랑받는 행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2024년 9월 17일 국회의원 신성범. 이것으로 제14회 율곡면 한가위 가요제 제1부 행사를 마치고.